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회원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 홈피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곳을 기다리셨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가 잠정적으로 무한 연기가 됐다는 말이 나돌 정도로 혼돈의 양상 그 자체였는데요. 드디어 오늘 날짜 이십사일부로 입주자 모집 공고를 냈습니다. 일단 분양가 산정 문제 때문에 굉장히 잡음이 끊이질 않았습니다. 조합 측에서는 더 높은 분양가를 요구했고요. 그러나 분양가 심사위원회에서는 그래도 최근에 분양했던 단지 중 가장 많은 호응을 받았던 강동 헤리티지자이와 비슷한 수준의 가격대로 통보를 했습니다. 작년에 분양했던 강동 헤리티지자이 경쟁률은 백육 명 모집에 오천칠백이십삼 명이 지원을 하는 부동산 시황이 정말 어려운 가운데서도 엄청난 흥행을 기록하기도 했었어요. 아마도 여기도 헤리티지자이 못지않은 엄청난 경쟁률에 불이 붙을 것 같고요. 바로 휘경자이 디센시아입니다. 그렇다면 제일 중요한 분양가 어떻게 나왔을까요? 이번에 분양가를 적어도 장위자이 레디언트 이상으로 끌어올릴 거라는 전망이 지배적이었는데요. 그러나 다행스럽게도 장위자이보다 다소 저렴한 수준에서 분양가가 나왔습니다. 최근 분양가 상한제가 폐지된 이후로 서울 분양단지들이 가격을 너무 끌어올리는 바람에 이거 천정을 뚫어버리는 건 아닌가라는 불안감이 조성이 됐었죠. 그러나 분상제는 폐지됐지만 분양가 심사위원회라는 최종적인 가격 조율기관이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최근에 분양가 추이를 보고 다소 분양가가 치고 올라오는 속도를 견제하는 것으로 보이죠. 분상제가 적용된 장위자이보다 다소 저렴하게 나온 걸 보면 여전히 고분양가 관리가 은연중에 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모집 공고를 통해 나온 공식적인 분양가를 살펴보면 삼 구제곱 삼억 오천에서 사억 천만 원, 그리고 오구에이 육억 육천에서 칠억 칠천, 오구비 육억 사천에서 칠억 육천, 오구씨 육억 육천에서 칠억 칠천, 오구디 육억 오천에서 칠억 육천 수준입니다. 일단 오구제곱에서 육억대 분양가도 보이고요. 지난번 강동 헤리티지자이도 육억대 가격이 들어가 있는 최고가 칠억 칠천 선까지 나왔었죠. 아주 비슷하게 나왔고요. 장위자이는 오구제곱이 팔억에 가까웠습니다. 다소 차이가 나는 가격대라 볼 수 있죠. 현실적으로 서울 오구제곱이 팔억대로 가고 있는 상황에선 그래도 접근이 용이할 수 있는 분양가가 될 수 있겠네요. 그리고 팔사제곱으로 넘어가면 팔사에이 팔억 삼천에서 구억 칠천, 그리고 팔사비 팔억 이천에서 구억 육천 선으로 나왔습니다. 장위자이는 팔사제곱이 십억이 넘어가는 평형도 있었고요. 확실히 강동 헤리티지자이 가격대를 재현해 놓은 듯한 느낌이 강하게 드네요.
주변 시세를 보시면 휘경 에스케이뷰 오구 제곱이 구억 이천 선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최고가를 찍었을 때가 십일억 오천 선이었네요. 어느 정도 주변 시세와의 갭은 있는 편입니다. 그 다음에 뒤통수 조심해야 되죠. 발코니 확장비를 보면 오구 제곱이 천육백만 원 선에서 천팔백만 원 선, 그리고 팔사 제곱은 천구백만 원 선으로 나왔습니다. 그래도 요즘 이천만 원이 훌쩍 넘어가는 확장비에 비해선 쏘쏘하게 나왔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및 옵션비 모집 공고에서 디테일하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삼백에서 육백만 원 선이네요. 그 다음에 분양대금 스케줄 어떻게 될까요? 이제 서울도 강남 삼 구와 용산을 제외하고는 비규제 지역으로 해제가 됐기 때문에 중도금 대출 문제는 굉장히 자유로워질 수 있게 됐습니다. 일단 이번 달부터 중도금 액수 제한이 없어졌습니다. 당첨이 되고 계약금만 해결이 되면 충분히 승부를 볼 수 있는 여지가 많다는 거죠. 분양대금은 계약금 십 퍼센트, 중도금 육십 퍼센트, 잔금 삼십 퍼센트 순으로 진행이 됩니다. 오구 제곱 같은 경우 칠천만 원 정도 확보하신다면 나머지 중도금 육십 퍼센트가 전액 대출이 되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 시월까지 목돈이 들어갈 이유가 전혀 없죠. 그리고 분양권도 일 년 내로 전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끝까지 들고 가져갈 이유가 없다고 생각한다면 얼마든지 내년 상반기에 분양권 거래를 통해서 납부한 계약금 더해서 프리미엄까지 얹어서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물론 부동산 환경이 좋아진다는 가정하에서입니다. 어디서 터질지 모르는 부동산 환경의 불안감은 여전히 분명히 있다는 사실 인지하시고요. 그러나 휘경자이 정도라면 그래도 끝까지 가져갈 만한 충분한 입지적 장점이 있는 것이죠. 이건 각자 본인 판단의 몫입니다. 신중하게 결정하셔야 되고요. 대출은 이자 후불제 육십 퍼센트 전액 나오게 됩니다. 중도금 집단 대출이 가능합니다. 최근 대출금리가 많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미국 기준금리 인상폭이 서서히 줄어들고 있어서 변동금리 적용도 그리 불리하지 않는 편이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나온 공급 규모 어떻게 될까요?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삼십오 층 열네 개 동 천팔백육 가구. 이 중에 정확하게 꼭다리 없이 칠백 세대가 분양으로 풀렸습니다. 강동 헤리티지 자이가 가성비는 좋았는데 백여 세대밖에 되지 않는 일반 분양 물량으로 아쉬움이 많았었죠. 휘경자이는 그래도 칠백 세대 물량이 상당히 많은 편이고요. 일단 특별공급 삼백칠십일 세대, 일반 공급 삼백이십구 세대로 두 갈래로 나눠서 청약이 진행되겠고요. 특공 일반 두 번의 청약 기회 주어집니다. 꼭 특공도 지원을 해보시고요. 평형 스타일, 아마도 휘경자이는 평형에서 굉장히 알토란 같은 오구 제곱 평면을 많이 보유하고 있어서 진입하는데 부담을 덜 수 있는 부분이 있죠. 삼 구 제곱이 열아홉 세대, 일 인 가구라면 충분히 진입을 고려해 볼만 하고요. 그리고 휘경자이의 메인스트림 오구 제곱이 육백칠 세대나 됩니다. 거의 압도적이라 볼 수 있죠. 전체 칠백 세대 공급 물량 중에 육백 세대 이상이면 거의 다라고 표현해도 무방할 정도로 오구 제곱이 대세입니다. 일단 휘경자이처럼 서울에서 초역세권 아파트 같은 경우는 오구 제곱 경쟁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만큼 회전율이 좋아서 현금화가 빠르다는 거고요. 다른 집으로 환승을 하려 할 때도 유동성 확보가 어느 평형보다 좋기 때문에 유리하죠.
그러나 구평 팔십사 제곱은 상대적으로 칠십사 세대밖에 되지 않겠습니다. 일단 분양가가 구억을 넘어가기 때문에 자금 확보가 되신 분이라면 도전해 볼 만하죠. 이렇게 소형 평수가 대세라면 비규제 지역에선 추첨제가 대폭 늘어날 수밖에 없는 장점이 있죠. 팔 호 제곱 이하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추첨제 물량이 쏟아지게 됩니다. 대략 삼 구 제곱, 오 구 제곱 육백이십육 세대, 이 중 육십 퍼센트 정도 추첨제 물량은 삼백칠십오 세대 정도 풀리게 된다는 얘기. 무주택자뿐만 아니라 일 주택자도 추첨제 물량 안에서 도전이 가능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동안 가점제에 휘둘렸던 분들이 당첨권에 조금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가능성을 타진할 수 있는 단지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휘경 삼 구역 자이, 교통환경 어떻게 될까요? 일 호선 외대앞역은 도보로 오 분밖에 걸리지 않겠고요. 게다가 회기역도 십 분 도보권 안에 위치해 있습니다. 전형적인 더블 역세권이죠. 그리고 회기역에서 청량리역 접근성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교통의 요지 청량리역에서 지티엑스 광역교통망도 크로스가 되고요. 상당히 좋은 주변 교통호재라 볼 수 있죠. 주변 학군으로도 초품아 같은 학교는 없어도 주변에 초중고가 서라운드로 포진이 되어 있는 입지라서 비교적 좋은 환경입니다. 청약 자격, 규제가 해제됐기 때문에 무주택 세대주 혹은 세대 구성원도 가능하겠고요. 서울 거주자 우선 공급 되겠습니다. 규제사항은 전매 제한 일 년, 재당첨 제한 없고 실거주 의무도 없을 예정입니다. 이 부분은 국회를 통과를 해야 되겠습니다. 분양 일정은 사월 삼일 특별공급, 사월 사일 일 순위, 당첨자 발표는 사월 십일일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분양 일정이 안개 속이었는데 드디어 오늘 이십사일 날짜로 입주자 모집 공고를 발표했습니다. 육억대 분양가도 눈에 띄고요. 대신 팔십사 제곱은 최근에 분양했던 단지들과 비슷한 양상의 가격이 될 것 같네요. 그래도 강동 헤리티지 자이와 비슷한 호응을 불러올 것 같은 예감이 들죠. 주변 교통호재와 더불어서 함께 들어서게 되는 단지 경쟁력의 시너지는 굉장히 좋은 곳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하루도 응원합니다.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